안녕하세요. 이드너스TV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공공지원 민간임대 아파트 힐스테이트 동탄 포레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힐스테이트 동탄 포레는 동탄 2 신도시 여러 주거 개발지구에서 가장 마지막을 장식하는 신주거문화타운에 위치한 브랜드 단지입니다. 신주거문화타운은 대형 평수 아파트와 타운하우스 등 중저밀도 고급 주택지를 표방하며 자연과 어우러지는 쾌적한 환경을 자랑합니다. 분양 초기에는 일부 단지에서 미분양도 난 적이 있었지만 용인시 남사읍 일대의 삼성 반도체 클러스터 300조 투자 발표라는 핵폭탄급 호재가 나오면서 남사 반도체 단지와 직선거리 4km에 불과한 신주거 문화타운은 최대 수혜지구로 급부상. 일대 미분양 단지들은 한방에 완판되었습니다. 현재 동탄 신주거문화타운 내 아파트 분양 단지 총 12개 단지 중 11개 단지가 분양 완료되었으며 앞으로 신규 공급 물량은 거의 없이 마무리가 되어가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아직 기회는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동탄 포레가 입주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동탄 포레는 지하 2층부터 지상 20층의 높이로 구성되었으며 8개 동 총 585세대로 84타입 198세대, 101타입 387세대로 구성됩니다. 남향 위주의 포베이 구조와 전세대 포룸 및 맞통풍 구조를 자랑합니다. 경기도 화성시 신동 561-1번지에 위치하며 5월 말 입주 예정으로 현재 마무리 공사 중입니다. 힐스테이트 동탄 포레의 계약 조건은 공공지원 민간임대 아파트로 10년 거주 후 분양 전환되는 방식입니다. 10년간의 전세 계약으로 진행하며 보증금 상승 없이 쭉 동결입니다. 전세 보증금 또한 안전해야겠죠? 보증금은 허그 보증으로 안전하게 보장됩니다. 전세자금 대출은 최대 90%까지 가능하며 개인별 소득 및 신용도에 따라 다르기에 전문 상담원을 통한 체크는 필요합니다. 계약 자격은 간단합니다. 일반 공급은 만 19세 이상 누구나 계약이 가능하며 소득 요건이 없고 청약 통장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특별 공급은 신혼부부만 가능하니 자세한 내용은 유선으로 문의주세요. 힐스테이트 동탄 포레의 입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학세권 아파트 많이 들어보셨죠? 힐스테이트 동탄 포레는 단지 내에 초등학교는 물론이고 유치원과 고등학교를 품고 있습니다.
큰 자동차길 건너는 거 없이 자녀의 안전을 위해 단지와 바로 연결되는 초등학교의 편리함을 누리세요. 학교가 밀집되어 있다는 것은 또한 학원가가 가까워진다는 이야기와 같은 얘기입니다. 근린상가 부지에는 인근 학교와 어우러진 학원가가 들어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큰 길 건너는 것 없이 누리는 학교와 학원. 오직 힐스테이트 동탄포레에서 누리시는 특권입니다. 힐스테이트 동탄포레의 또 하나의 장점은 공원과 함께하는 단지라는 겁니다. 북쪽으로 왕배산 3호공원과 신리천 수변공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연결되는 산책길을 통해 우리 집 정원처럼 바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신리천을 따라 신리호수공원 등이 연결되어 있어 트레킹 코스로도 제격입니다. 힐스테이트 동탄포레에 대해 정리해보죠. 첫째, 10년간 전세보증금 올리지 않고 동결하고 임대기간 만료 후 미리 확정된 분양가로 분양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남사반도체 클러스터와 놀라운 접근성을 통해 향후 건설 계획 중인 남사터널, 부발선 전철 등이 완성된다면 핵심 입지로 급부상할 것입니다. 셋째, 놀라운 교육 접근성으로 아이 키우기 좋은 동탄 신도시에서도 인기 있는 단지로 꼽힐 겁니다. 넷째, 수변공원과 컨트리클럽이 어우러진 자연 친화적인 환경으로 쾌적한 주거 공간을 약속합니다. 힐스테이트 동탄 포레는 현재 모델하우스를 운영 중이며 모델하우스 내에서 힐스테이트 동탄 포레의 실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디테일한 계약 조건 및 대출 상담은 모델하우스 내에서만 체크 가능하니 방문하시어 상세한 상담을 받으세요. 모델하우스 방문은 예약제로 운영하며 대표번호 1668-2103으로 전화 주시거나 동영상 설명란에 있는 상담 예약 링크를 통해 방문 예약을 하실 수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동탄포레와 함께하는 특권을 누리세요. 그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 힐스테이트 동탄포레.